문화와 관련된 모든 정보를 풀어보는 문화 it 수다. 오늘은 아트를 품은 공간으로 단장해서 개장을 앞두고 있는 인천국제공항 제2여객터미널과 관련된 소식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김헌식 문화평론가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네.
방학이 되니까 조금 여유가 있으셨어요.
<laughs> 네.
그래서 우리가 모실 수가 있어가지고.
방학 있으니까 남들은 쉬는데 오늘 저를 바쁘게 이렇게 됐네요.
예, 예.
<laughs> 네.
아유, 참, 좀 더 이제 자주 만날 수 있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어우, 그럼요. 저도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예 그냥 화요일에 눌러 앉으셔도 괜찮은데. <laughs> 알겠습니다. 자, 오는 18일 인천공항 제2여객터미널 드디어 개장을 하는데, 공항을 이용하는 이용객들이 늘어서 이렇게 새로운 공간을 만든 거죠?
네. 뭐 일단 제2터미널을 만들었다는 거는 이용객이 많이 늘었다는 것이고요.
예, 예.
그런데 뭐 우리가 이제 인천공항이 처음에 개장한 것이 2001년 3월 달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17년이 지났죠.
아,
17년 동안 그때는 정말 인천공항이 크게 느껴졌는데 지금은 뭐 오가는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뭐 비좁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뭐 좋게 얘기하면 인천공항이 잘 되기 때문에 제2터미널까지 만들었는데 사실 처음에 인천공항이 생겼을 때는 좀 약간 설왕설래 했었어요.
그렇죠. 예. 맞아요. 이거 어떻게 채우냐? 뭐 이러면서 또 무슨 아시아의 허브가 된다는데 무슨 인천에서 허브가 되냐?
<laughs> 어떻게 좀 약간 썰렁하기도 하고요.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했었잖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는 좀 약간 세계적인 반열에 오른다고 한다고 하면 가능하지 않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새롭게 인천공항이 또 이렇게 제2터미널까지 마련했는데 중요한 것은 과연 제2터미널을 어떤 식으로 디자인할 것이냐.
예. 예. 예.
그래서 2001년 지금 2018년인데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또 공항을 바라보는 이용객들의 관점도 많이 바뀌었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떤 디자인을 할까 했을 때 세계적인 뭐 이런 흐름을 봤을 때 좀 일상 공간 속에서의 어떤 미술품 볼 수 있는 걸 좀 접목시키는 게 어떠냐 이런 생각이 해서 결과적으로 아마 공항에다가 뭐 예술을 결합한 그런 형태의 디자인을 모색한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른바 이제 아트 포트다.
아트 포트. 예.
그래서 예술을 뜻하는 아트하고 공항을 뜻하는 이제 포트, 이걸 결합해서 아트포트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잘 <laughs> 사용하는 단어는 아니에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지만 이제 의미는 이제 그렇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예.
그래서 이번에 이제 본격적으로 제2터미널을 아트포트로 마련해서 개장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니, 이렇게 전 세계 1위의 평가를 받고 있는 공항이 되고 세계적인 그 항공에 있어서의 중심이 돼가고 있는 인천공항을 왜 이렇게 예전에는 헐값에 팔아넘기려고 그랬었는지 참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게 이해가 안 됩니다. 네.
그런데 이번에 개장하는 인천공항을 두 가지 관점에서 오늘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하나는 테크놀로지의 정점이다.
네.
그러니까 공항 관련돼 있는 기술적인 측면, 특히나 IT 기술에 있어서 아주 정점을 찍는 그런 것들이 자랑거리라고 하면서요.
네. 뭐 일단은 전 세계적인 흐름은 뭐 ICT를 결합해서 이제 공항 운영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예.
그래서 이제 이 제2터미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검색대부터 좀 바꾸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대개 검색대는 문형이라고 해가지고 문을 통과하게 되는데 사실 많이 불편해요.
맞아요. 예. 예.
왜냐하면 그 마치 무슨 관문을 통과하는데 통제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위압적이고 이용자들한테 좀 불편함을 많이 주는데 이것을 원형 검색대로 이제 바꿨다라고 하고요.
예. 그렇죠. 야, 그거 자체만 해도 신선한데요?
예.
예.
그래서 이거 뭐 테크놀로지를 넘어서 가지고 뭐 일종의 어떤 문화적인 디자인을 새롭게 했다를 볼 수가 있겠고요. 뭐 기술 수준으로 봤을 때는 이제 금속 물질만 탐색할 수 있었는데 비금속 물질도 탐색할 수 있다는 거죠.
예전에는. 예.
뭐 예를 들면 쉽게 설명드리면 테러다 그러면 뭐 플라스틱 폭탄일 수도 있는 거고요.
예. 예. 맞아요. 예.
이제 그런 점들을 걸러내기 위해서 이런 테크놀로지 활용을 했다 이렇게 또 보고 있네요.
예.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하셨던 그 아트포트 이 개념, 이게 이제 두 번째로 그 중요하게 이제 부각시켜서 선전을 하고 있는 그런 개념인데, 내부를 장식한 미술 작품들이 꽤 화제가 돼요.
네. 네.
그 유명한 작품들이죠?
뭐 대부분 다 외국 작가고요. 뭐 유명한 작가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그레이트 모빌이 왼쪽에 있는 이제 그레이트 모빌이라는 겁니다.
예, 이거 왼쪽에 있는 거.
이제 모빌이라는 것은 공중에서 움직이는 것인데 움직이는 것은 주로 이제 공기 흐름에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3층하고 4층에 걸쳐서 이렇게 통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뭐 기획 취지는 뭐 공기 흐름에 따라서 이제 약간씩 흔들리기 때문에 우주의 어떤 느낌들을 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예. 예.
이 오른쪽에 보시는 이제 그 미디어 어떤 아트적인 어떤 느낌의 조형물이 있습니다.
예.
이것은 미리 가보는 세계형이라고 그래서 각국의 어떤 명화라든지 지역 어떤 여행지들을 이렇게 대형 스크린에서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설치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예. 예, 예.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일단은 공간을 어떤 활용한 그런 작품들을 올려놓고 있습니다.
예산이 엄청나다면서요.
예산이 총 한 46억 정도 <laughs> 들어갔어요.
와.
그래서 46억이면 도대체 우리가 만져나 볼 수 있는 것이냐 이렇게 생각했는데 특히 46억을 뭐 대홍기획이라든지 또 가나아트라든지 313 프로젝트 팀에게 줘서 그런 것들을 이제 기획을 해서 대형 어떤 해외 작가들을 영입을 해서 이렇게 이제 짠 하고 선을 보인 이제 작품이기 때문에 사실 그런 면에서 46억을 과연 드려야 되는 것이냐.
예. 예. 음. 음.
여기에 관련돼서는 아마 오가시는 분들이 좀 의문점이 있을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아, 그 부분엔 두 가지 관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예술에 46억을 쓸 수 있게 됐다는 거는 저는 긍정적인데, 예.
그렇습니다.
근데 과연 46억 가치를 할 것이냐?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물음표가 있는 건데 일단 어떤 작품이 더 있는지 좀 소개를 해주세요. 일단 대표적인 작품, 뭐 벽을 장식하는 작품도 있고 그런데 예, 대표적인 작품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공간을 활용한 작품 이제 두 개를 대표적으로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요게 이런 게 있고, 예.
그리고 이제 벽에다가 이런 식으로 네, 맨 위의 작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몰과 일출에 관련돼 가지고 햇빛을 응용을 해서 좀 한쪽은 이제 일몰이고요.
아, 음, 음, 예, 예.
한쪽은 일출이에요. 그래서 약간 빛깔이 좀 약간 다르거든요. 뭐 이제 떠오른 빛과 같은 약간 좀 파란색 계열로.
요 아래쪽에 있는 거는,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이것은 이제 우리나라 국내 작가의 김병주 작가가 만든 이제 ambiguous 이제 월이라고 하는 겁니다.
음, 예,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광화문이라든지 아니면 독립문이라든지 뭐 서울 그 역사 같은 거를 대표적으로 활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미디어 이제 아트 관점에서 투영을 해서 이제 오가시는 분들이 이제 양 벽면으로 이렇게 감상을 할 수 있도록 이제 만든 것이 바로 이런 겁니다.
예, 음, 음, 예, 예. 아니, 근데 체험 공간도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체험 공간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어떤 뭐 콘텐츠를 보여주게 되면서 이제 접목을 시키는, 그래서 대부분 보면 미디어 아트 개념의 그런 이제 조형물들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예. 아, 좀 근데 아쉽다. 왜냐면은 분명히 이제 아트, 감성 이런 느낌들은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장르도 너무 편향돼 있고 또 어떻게 보면 미디어 아트 사실은 우리 다 알지만 돈 들어간 거에 비해서 그것이 뭐 얼마나 오랫동안 그 질을 계속 줄 수 있냐 이런 부분에서 얘기가 있거든요.
네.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가 미디어 아트를 생각을 해보면 대체적으로 백남준 선생을 떠올리거든요.
예, 예.
근데 백남준 선생의 어떤 작품들이 굉장히 가치 평가를 높이 하는데 사실은 운영 유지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지고 실제적으로 백남준 선생 작품을 잘 복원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요.
근데 마찬가지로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아까 46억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
46억 가지고 몇 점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몇 점 안 되는 작품을 과연 이 막대한 돈을 써야 되느냐라는 것이고요.
그렇죠. 음,
또 막대한 비용이 들어가는 이유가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미디어 아트라는 거는 테크놀로지 그리고 전자기기, 소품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당연히 단가가 높이 올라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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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면에서 이제 일단 책정 비용이 많이 들어가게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이 작품들을 만약에 시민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으면 말짱 꽝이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이번에 그 아주 엉뚱한 의미에서 전국적으로 화제가 됐던 우리은행
네.
아이들 그 그림 대회에서 1등한 작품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네네.
그런 작품들을 쭉 한번 붙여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말씀을 하셨어요.
예, 예,
이 서울로 같은 경우는 저는 좀 아쉬웠던 게 뭐냐면 거기에 신발을 수천 켤레를 엮어가지고 작품을 이제 내놨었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 냄새가 난다.
음,
뭐 이거 좀 작품 가치가 있느냐. 또 한쪽에서는 아니 낯선 것들은 친숙한 기간이 필요하다.
음, 음, 예, 예,
이렇게까지 얘기하셨잖아요. 근데 좀 아쉬운 것이 공공미술, 공공 퍼블릭 아트에 대한 개념 정의가 너무 안 돼 있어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울로 같은 경우도 그렇고 마찬가지고 인천공항 같은 경우는 이게 시민의 공간이에요.
예.
시민의 공간이기 때문에 예술작품 같은 경우에도 전문가들이 이렇게 모색을 해가지고 해외 작가 모셔다가 짠! 이거 봐라, 굉장히 위대한 거야, 굉장히 좋은 거야 라고 하는 식의 깜짝 쇼는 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시민들이 원하는 공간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시민들이 그 예술을 좀 채워줄 필요성이 저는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런 점들이 굉장히 아쉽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래서 어린이 작품들 여기다 짠 이렇게 이제 하면 좋겠고, 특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미디어 아트 같은 경우는 얼마나 유지될지 모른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 작품을 언제까지 여기다 설치하실 겁니까?
그러니까요.
만약에 유명한 작품이고 단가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장기간 여기에 설치해야만이 가성비가 <laughs> 빠질 거예요.
아. 예. 예. 예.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 미디어 아트, 특히 이제 만약에 인천공항이 전시 공간이라고 하면 큐레이터 개념, 큐레이션 개념으로 보면 적절하게 바꿔줘야 되거든요.
예. 예.
근데 아마 바꿔주지 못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아트포트 그래도 새로운 시도 그리고 일정 규모 이상의 예산 이런 것들을 써보는 그런 훈련을 했으니까 <laughs> 이제는 그런 것들을 시민들이 우리 그 다음 세대들이 같이 채우는 그런 미술로 한번 새롭게 만들어보는 그런 노력들도 다음에 좀 해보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노력도 필요하죠. 네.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김헌식 평론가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